오줌 싸게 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정신적인 피해와 함께 물적인 피해가 엄청나게 크죠.
그렇습니다.
예, 향후
물질적인.
왜 웃어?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해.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
아니,
다시 한번 재발하면 감치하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는 두 번 이상 그런 사람 아닙니다.
자, 이거 이쪽으로 좀 옮겨놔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옮기다가 일어난 실수입니다. 보셨죠?
뒤에서 뒤에서
옮기다가 일어난 실수입니다.
아, 실수입니다.
뒷받치는 사람
명백히 실수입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대로 적어.
옮기다가.
야, 이거 물도 안 들어.
이건 누가 봐도 실수입니다.
물도 안 들어와, 씨. 오늘 끼고 해야 될 거야, 멍청아! 아무것도 안 들어, 아무것도 안 들어, 이게. 놀러 왔냐?
아, 저기, 저 미안합니다.
아!
옮기다가 이게
얘는 지금 먹통 보고 앉았어요, 지금.
먹통을. 준하 형. 어, 준하 형.
잘 가요.
그래서 나를 왜 내가 나가?
바이.
나가세요, 형님.
길이 나와.
아, 형 얘기, 형 얘기 좀 편안하게 하게, 좀 나가게.
연장자, 연장자.
갈게.
어, 형.
형 차 좀 오래 골라줘.
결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자꾸 얘기하지 마.
알았어. 아이, 아, 결혼은 형이 하는 거지 뭐 우리가 하는 거야.
야, 될 일도 안 돼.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된다고.
알았다고.
준하 형 화이팅.
갈게.
형, 그런 얘기 안 해. 걱정하지 마.
알았어.
축하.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아니, 왜?
웨딩 웨딩 웨딩.
축하해, 축하해.
아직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하니까 자꾸 이러면 될 일도 안 된다고.
어, 축하한다고. 아, 그러니까 형. 아니, 우리 축하할 일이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알았어.
축하. 아니, 축하한다고.
와, 와, 생일 왔어, 생일. 나 곧 생일이야, 형.
너 팔월 이십일이잖아.
우와,
오,
팔월 십사일이고.
우와, 우와.
맞아.
기다려.
잘할 사람만 기억하구나.
알았어요. 형, 절대 그런 얘기 안 해.
조용히.
본쪽으로 신랑 입장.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이, 내가 그때 생각이 나서 그래요.
왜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건 알아서 할게. 제일 먼저 여기서 얘기할게. 근데
아, 그럼 그거부터 얘기해.
결혼 못하는 게 뭐 잘못된 거야?
형, 그거부터 얘기하라고. 어떡할 거야?
뭐를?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결혼?
아니, 이걸로 할 거야, 음식 할 거야?
텐트 할 거냐고 음식 할 거냐고.
갈비탕으로 할 거야? 뭐 스테이크 할 거야?
자, 난 텐트입니까?
어떻게, 어떻게, 형이 얘기하기 싫다니까 우리가 넘어간
이글루입니까?
알았어, 알았어.
거야.
음식, 음식은 코스야?
없던 걸로 해야 돼.
그러면 어떤 걸로 할 거야?
어.
결혼을?
결혼? 아니, 얘는
오, 장난 아니야. 와.
니네 자꾸 나 억울하게 왜 만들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걸로.
이걸로 할 거야?
어.
신혼집을?
아, 진짜 이게 왜 이래?
이글루는 전세예요? 아니면 자가예요?
월세, 월세. 그러니까 형 딱 우리 텔레파시 특집 했었잖아. 딱 느낌으로 맞추라고. 형 어떡할 거야?
난 음식.
잘 대답을 해.
형 텔레파시,
카메라 돌잖아.
그래, 형이 대답하는 거 다 대답하잖아.
텔레파시를 한단 말이야.
야, 권상우도 그렇게 결혼 안 했어. 그냥 시원하게 확 했지. 너도.
갑자기 형 권상우 씨 얘기는 왜?
너도 빨리 얘기하고 해. 그냥 뭐 그렇게 감춰, 준하야.
어, 무거워. 어, 어, 너무
아, 왜 그래?
내가 무슨 결혼을 아, 벽돌 들어본 거야, 벽돌?
무거워. 어, 빨리, 빨리 좀 끝냅시다.
뭘 끝내?
야.
어, 빨리 끝내. 이거 결혼 무슨 상관인데? 아, 뭐가 중요해. 뭐, 뭐, 아, 갈 거야?
너 뭔데?
어?
너 뭔데?
아, 뭐, 결혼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러니까. 야, 니네, 니네 어저께 같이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니네, 니네도 올해 장가 간다며, 너랑.
형문이 형 결혼도 안 가지. 갈게, 갈게, 갈게.
진짜?
어, 같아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예.
안 돼, 안 돼.
나 무조건 해.
안 돼, 안 돼.
너는 언젠가부터 왜 이런 얘기 잘 안 하냐?
야, 너는 어떻게 된 거야, 너는?
어저께 술자리에서 또 한 잔. 자, 그만합시다.
형, 이때쯤이면 나올 거야.
자, 준하, 준하 결혼할까 보다.
빨리 빨리 이거.
또 한 중요한 발표가 있다고.
저희 클럽 내가 들어왔어요.
어, 야.
너 왜 이래?
너 매니저가 했죠?
야, 노홍철! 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합니다.
아유, 지금도 연락하고 되게 좋게 지내요.
연락만 하면 뭐하냐? 안 만나주는데.
아이고 진짜 그 얘기를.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징크스 깨졌습니다.
앉아, 앉아봐, 앉아봐.
어떤? 무한도전 안에서 연애는 무조건 결혼이라는 이 징크스는 깨졌어요, 이제.
그 징크스는 너부터 시작이야.
예. 지금부터인데요?
야, 앉아봐, 앉아봐, 앉아. 누나 앉아봐, 빨리.
쟤부터인데요?
야, 앉아, 앉아봐, 빨리.
쟤부터인데요? 야, 얘는
뭐 베스트셀러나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읽고 싶은 책 정준하 장가가기 사십 일 대작전.
한 번만 장가 얘기 더 하면 진짜.
나 이제 그만할 건데?
이번에 내가 할 건데, 터치해서 내가 장가 얘기할 건데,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나 형 그만할 거야. 나, 나 이제는 안 할 건데?
이제 내가 한 건데, 이제 내가 한 건데, 이 바턴을 하하한테 넘, 넘겨줄 건데.
나 다시는 안 할 건데? 절대 안 할 건데?
야, 니네가 그거 얘기하면 저 도와
나는 장가라고 확실히 발음 안 할 건데.
도와준 니네 도와
장고아, 장고아. 장고, 장고.
짱과, 짱과.
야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야?
장국야, 장고.
야 도와주려.
장가 장가 우리들의 장가 장가!
가라.
야 빨리 싸!
아, 잠깐만. 아, 준하 형 또 준하 형 아 막 재밌게 재밌게 준하 형 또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은데.
준하 형 자가를 빼자.
그래. 그리고 의자를 다 바꿔놓자. 절로 가서 앉아.
아, 반대로 다.
반대로 앉아. 야, 빨리 잘, 빨리 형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어, 무거워. 씨. 준하 형이 일로 오면 다 밑으로 들어가서 절로 가.
자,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철저하게 우리 뭐 오해 없으실 바라고요. 정말 좋아하는 마음에서 우리 비밀 꼭 좀 지켜줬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은 좀 제가 어필해. <laughs> 여러분, 우리 이 중에서 어떤 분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예.
아, 글쎄요. 저는
아, 나는 소지섭 씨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하하 씨는.
조인성 씨로 가야지, 조인성 씨.
소지섭 씨가 괜찮아요. 아까 이준 씨도 너무 좋고, 예.
아, 형 거기 앉으면 어떡해.
카메라가 지금
아, 여기 다 이러고 있는데 지금. 아니,
어떻게 하냐고!
어, 일로 넘어와야지.
내가 여기, 형!
아니 카메라 나오면
형 일로 넘어와.
내가 여기 있잖아.
이렇게 들으면
야, 빨리, 야, 빨리
형 일로 넘어와야지.
되잖아.
들어와.
나를 봐야지, 나를 봐야지.
야 카메라가 다 저기 있는데 뒤통수 촬영하냐?
아니, 그러니까 형 이거를
알맹이 있잖아.
여기 카메라 있잖아, 여기요.
의자를 바꿔서 여기 앉아, 형.
여기 내가 자리 하나 비워.
아 니네 진짜 잘해.
형 일로 와, 일로. 여기 앉아, 여기.
야, 아 나 진짜 이거 아, 아,
설명은 다 한 것 같고요.
준하 형 빨리 와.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야 진짜, 아, 나 진짜 반도 그러면 이렇게 해 그냥 반도.
돌아, 뒤로 돌아, 이제 뒤로 돌면 돼.
내가 좋아요.
뒤로 돌면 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러스 한 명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누구, 누구 좋아요? 한대표는 정명이, 정명이, 정명이.
예, 맞아요.
정명이 형. 정명이.
박근식 후보로 넣어주세요, 후보라도.
조인성, 조인성.
근식이 한번 불러보고.
누굴 누를 건데요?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예, 조인성 씨도 좋지만 이 제대 기간이 있으니까 근식 씨나 아랑아랑 뭐 예.
아, 나 진짜. 정명이 내가 한번 얘기해.
아무래도 저 카메라 하나씩 잡을래요?
아, 진짜.
아, 제가 볼 때는 말이죠. 예.
명성이
명성이 그래도 제일 뭐 연령이 높으니까 명성이
출연해주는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맞다고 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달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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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빨리 빨리 나와. 촬영실 누가 화장실 가요? 형, 준하도 나가야지.
정준아. 아니, 나는 안 해.
아니야. 세 명, 세 명 좋다.
아, 아 해봐.
태우고 계속
빨리 해.
내가 지지해줄게요.
아니 나는 주장을 못해. 나 이게 내가 바빠서 안 돼.
저기 또 맛집을 많이 알잖아.
아니 준하 형 그리고 리더십이 있어. 내가 뉴욕 가갖고 그거 저기 명셰프랑 됐을 때 리더십이 있더라고.
그럼. 자기, 자기 주관이 확실해. 자기 주관이.
카리스마가 있더라고. 수년간 저 요리를 연구하신 분인데 김치를 왜 씻냐고 그랬더니 아, 난 이렇게 했다고 하면서 김치를 씻고 그러더라고.
아, 그게 리더십이야, 그게.
소신 있습니다. 남자입니다, 남자.
그래.
그때 저랑 투자할 때도 남들이 다 이쯤에서 손 빼라고 하더니 끝까지 빼지 않고 바닥에 칠 때까지 항상 풀릴 때까지 있는 사람입니다.
야, 이거
그 사람 정말 여러모로 자격이 있습니다.
야, 진짜 자꾸 내가 당하기만 하니까 내가 막말하고 그냥
정준하를 추천합니다.
저번에
지렁이도 발 불면 꿈틀을 마.
어,
꿈틀대네. 꿈틀 되네. 어, 꿈틀댄다.
되네. 어. 인성아, 여배우는 누가 제일 착해? 솔직히, 솔직히.
여배우 지원이 누나 진짜 착하고요.
제일 착한 사람. 하지원 누나?
아 진짜 지, 지원 씨는 짱이야 짱.
네, 정말
아, 형도 아세요?
하고 내가 예능을 몇 번 같이 해봤잖아 지원 씨한테.
진짜?
아우 나는
착해 진짜.
어, 형도 알아?
아, 난 영화를 같이 했잖아.
야, 이영애 시작해, 이영애 씨.
형 무슨 영화였는데?
키다리 아저씨.
음.
형 나와?
어, 그것도 뭐, 무슨 역할이야 또?
형은 형은 아저씨로.
거기다 무슨 역할이야?
형은 왜 연기를 해? 네?
일단 뭐 다 두드려 보는 거지.
형 그냥 먹어.
이런 거 신경 쓰이지 마.
형 그냥 단무지 먹는 거 먹으려고 그랬던 거지?
뭐.
잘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거지?
아 준하, 준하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그냥 형 먹어.
근데 그 소문은 맞아요? 준하 형 찍을 때는 테이프 안 넣고 찍는다고. 그래서 안 나오는 거야. 눈치채면 는다고.
아니라고. 쫄아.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연예인 언제까지 할 거예요?
야자 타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저기 정과장 네가 한번 해봐봐. 야자 타임. 재밌게 해야지 야자 타임.
갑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해. 하고 싶은 말을.
너 친구 많지?
많지?
누구랑 제일 친한 것 같아?
지금?
응.
재석이.
아이, 여기 있는 사람 말고.
야, 유재석 입장도
누구?
혹할.
생각해야지.
우리가 혹할 만한 사람.
야, 똑바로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야, 빨리 빨리 대답해.
우리가, 우리가 혹할 만한 사람.
빨리 대답해.
야, 야, 야 지금 야자 타임이 이거.
야야야! 아무리 친구끼리.
너 뭐야?
친구끼리. 야, 이거, 야, 야 이거 박 사장, 박 사장, 너네 진짜 이럴 거야?
와, 이것들이 진짜. 마이크 마이크.
어?
아, 마이크 허리 껴서 그럽니다.
아파서 그런 게 아니지?
야!
손님은 어떤 친구를 원하세요?
저는 정말 진심을 그러니까 마음을 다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친구 있습니까?
근데 왜 구십팔 년도 야구단에서 그렇게 많은 친구들하고 싸웠습니까?
몇 명이나 쌌습니까 도대체?
입 되게
야구팀 스무 명으로 시작했는데 이주 지나고 세 명이 떠나갔습니다.
아니
만약에 만약에 본인 가게 말씀을 금방 하신 그런 친구가 왔고요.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예.
회장님이 왔어요. 누굴 더 서비스 많이 줍니까? 그런 우정 있는 친구가 왔고 맥주 회사 회장님 오셨어요.
아,
허리를 누구한테 더 꺾습니까?
누구를 더
이 사람들 왜 이럽니까?
어떤 분한테 문 닫고 이렇게 나올 겁니까?
삐지신 거예요?
아니 삐지게 아니라 나 간둡시다. 나 짝꿍 필요 없어요.
남자 육 호의 돌발 행동.
나는 이런 됐어요. 하지 마, 나 바보잖아. 안 해, 안 해.
얘기하세요?
안 해. 이 사람도 웃긴 사람들이야.
나 이제 질문
됐습니다. 지금 필요 없습니다. 우정도 필요 없어요.
자, 친구가 가는데.
나는 나 혼자 밥 먹을래요. 도전.
잠깐만, 잠깐만. 무한도전 필요 없다는 거죠?
어, 무한도전 필요 없다고.
무한도전도 필요 없고.
저번에 가게 싸게 넘길 생각 없어요?
그냥 줘라, 그냥 줘.
가게 싸게 넘길 생각 없냐고요?
뭘 넘겨요?
배 아파서 그래요.
명예를 우리 이름으로 하면 안 됩니까?
가족이라면서.
아니 왜 이래요 지금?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다 그냥 싫은데.
하를 있게 만든
어, 강변북로가요제 대상 수상곡입니다.
야, 만들어주.
너 선글라스 왜 꼈냐?
왜 꼈어?
심신 선배냐?
이 노래는 뭐라고?
깔려, 아니, 깔린 거 아니야?
야, 너 이렇게 홍철이 얘기해.
아니 뭐라 그랬어?
여기
아 농담이야?
그냥 웃고 넘겨.
야 농담이면 사람이 좀 기분 좋아야 되는 거 아니냐?
웃고 넘기라고.
한 사람은 되게 기분 나쁜데 뭐라 그런 거야?
야, 네가 한마디만 참아. 네가 한마디만.
아니 어떻게 이걸 부를 수
외계만 하면 선글라스를 끼시는군요.
진짜 밟힌 것 같긴 하다, 바퀴에.
겨울에 눈, 눈 밟힌
그만해. 아이.
야 너네 둘이 오늘 나랑 얘기 좀 하자.
근데 너무 바쁜데.
책 두 권 읽고 와 그럼.
야 너 뭐 그렇게 많이 배웠냐? 야, 너 그렇게 많이 배웠어?
대화가 통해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럼 이거 그만두고 박사님 해라.
그만해라.
그만둬.
그만해라.
박사 되면 너랑 영원히 멀어질 것 같아.
야, 괜찮아 상관없어.
그만해라.
상관없어. 교수님 하셔.
야, 너무 좋았는데 중간에 라스트 바나나 뭐예요?
요에다 오줌을 쌌더니 불을 떨린다고.
아 이게 뭐냐면 그 뭐라고? 이걸 로한 말리.
요에다 오줌을 쌌더니
라스타 라스타 라스타파라 그 세상의 중심에 내가 있다.
라스타파라.
뭐, 좋은 의미.
야, 네 중심에 홍철 있잖아.
형 갑자기 왜 편이야?
모른 척하고 들어가.
갑자기 왜 얘 편이야?
모른 척하고 들어가라고. 모른 척하고 들어가라고. 노래 좋으니까 모른 척하고 들어가.
중요한 건 키 작은 꼬마 이야기인데 제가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가사를 다 바꿨어요.
그래요?
네. 키 큰 노총각 이야기.
오, 딱이네.
머리 큰으로 와야 되지 않나요?
형, 키 큰 호래비 이야기.
야,
노총각
야, 머리 크고, 머리 크고, 머리 빠지고.
아니, 노총각은 좀 안 오지 않아요?
거세게 반대하는
한 번 참으면 돼. 한 번.
여기서 프로포즈해 형.
프로포즈야, 프로포즈.
여기서 퇴짜 받으면 형 일 위 할 수 있는 거야.
다들.
일 위야 일 위.
야, 그때는 아동복 입고 오지 마.
아니 인생을 파는 사람 어떻게 이겨요? 아, 대단하다, 대단해 정말.
아, 인생을
홍철아, 인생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되지.
아, 인생을 팔았잖아요.
인생을 팔다니 이거.
여기서 한번 프로로 인생을 팔았잖아요.
아니 그래도 아니 경연에 경연의 이름은 자기 사생활까지 다 팔아서.
간증이지 간증 이거.
아, 예, 진짜 이거는 일 위네 일 위.
아, 이겼어, 이겼어.
박명수 씨가 사실 그 목 놓아 웃기겠다고 지금 선언하신 지 삼 주 정도 됐는데요.
네, 네, 네.
손 놓은 거 아니에요, 그냥 우승에? 목을 놓은 게 아니고?
홍철아, 요즘 명수 형, 명수 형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너무 자세도 너무 너무 소극적이고.
요즘 얼마나 웃긴데.
아니 한마디 안 하잖아요 지금.
야, 너 무슨, 너 무슨, 나 지금
이거 봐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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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걸 들고 오세요, 형님.
한 번만 참아. 아무도 안 웃겨.
동상한테 한번 들어보세요.
형, 한 번만. 형, 한 번만 참으면 돼.
이게 도와준 거야, 이게 도와준 거야.
한 번만 참으면 돼.
시동이, 시동이 걸려야 되잖아.
한 번만 참으면 돼.
시동이 걸려야 되고.
진짜 서운해한다.
아, 저, 저의 근황은, 저의, 저의 근황은.
아, 손 빼고 손 빼고 형. 뭐 엠씨 맡았던데 그래?
아, 좀 근황을 본인이 얘기하게 좀 해줘.
아, 엠씨 보지 말고 그냥 게스트 나가서 웃기시면 안 돼?
아이, 가만히 계세요. 박명수 씨, 한 번만 참으면, 한 번만 참으면 돼요.
아, 저걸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한 번만 참으면 돼.
그래.
한 번만 참으면 돼.
아, 잘 좀 해봐봐.
그래.
아, 얘기를 하잖아!
그래.
아, 그래 해주라.
소리만 지르지 말고 논리적으로 풀어봐.
어, 화를 내. 어.
논리적으로 가겠어요.
길이한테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겠어.
아니. 자, 여러분. 논리적으로 해봐, 논리적으로. 참으세요. 한 번만 참으시면 돼요. 지금 박명수 씨가 다른 것보다 저 운동을 두 달여 동안 하면서 뱃살이 굉장히 많이.
아, 육 킬로그램 빠졌어요, 육 킬로그램. 지방이 빠져야 되는데 이런 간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형님.
예. 개그로 빠졌어, 개그로. 아, 좀 그만하세요, 좀 명수 씨.
아니 애드립도 빠지고 큰일이에요.
예.
머리도 빠지고 자꾸.
아, 이거 참 정말.
근데 젊어지긴 했어요, 형님. 보긴 좋아.
예.
빠짐 빠짐 빠짐.
그만하세요.
박명수 빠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다 빠짐. 살면서 입에 맞는 것만 다
아니, 메뚜기 울드가 싫은데
야!
먹어요.
어떻게 하냐.
야, 어차피, 야, 어차피, 야!
야, 아, 제목이 메뚜기 월드 다 해야 돼.
형 길 가다
이사장.
야, 야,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건데, 어?
보면
너 이걸로 무슨 데뷔할래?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너 아이돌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별거, 별거 다녀.
아니, 아,
안 김태호 그냥!
아니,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면 나도 그렇게 얘기할게요.
야,
재미로 하는 건데 이걸 뭘 그래.
그래.
이게 뭐 이렇게 뭐 얼마나 잘 만들었다고.
아, 재미로 하는 건데 뭐, 뭐, 하는 게.
아, 나 참 정말.
그냥 하면 되지 그냥.
너 다른 사람한테 받으면 이렇게 못 만들어.
아,
나는 진짜 정성을 다해서 네 거 만들어준 거야.
그럼 못 만들어. 그러니까 만들어준 거라고.
빵이나 먹고 앉았고.
빵이나 먹고 앉아갖고 너는 하라면 해 그냥.
형, 그러면
재미로 하는 거 아니야, 임마!
재미로 하는 거지 이게 뭐 이걸로 뭐.
메뚜기 받아서 형 나한테 줘, 빨리.
형, 저 왜 제주기 그렇게 세게 못 밀어요?
지금 빨리 받아와.
어?
왜 이렇게 세게 못 쳐?
아, 이거 참.
머릿결이 좋아서 안 돼.
겨우살이를 채취하시더라고.
오.
야, 근데 그게 장난이 아니야.
어 재밌겠다.
그러니까 일단 저기는 따뜻한 그 그림이니까 우린 추운 그림으로 가자는 거야.
어디? 아니면 진짜 추운, 극한의 추운 데로 갈래?
그러니까 저기는 따뜻한 거니까 우리 왜 자꾸 극한 그렇게 갈라 그래?
아니면 데뷔되려면 그렇게 해야지.
극한. 아 추워도 그냥 추우면 되지 뭘 꼭 그렇게 극.
아, 아파요. 적당히 추우면 재미가 없어.
제 돈으로
재밌어?
얘네는 막
자메이카 가면 안 돼요, 진짜?
아, 재밌어?
야 근데
아니 근데 뭐
자메이카 진짜 가면 안 돼요?
근데 무슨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이 잠깐만. 비자 있어? 알지?
학주 학주고 세 명이
아니 그리고 이거잖아.
아, 진짜 가면 안 돼, 자메이카.
걸렸어.
비자 없어? 거기 있어?
가만히 있어봐.
아, 네가 왜 나한테 자꾸 빵!
가만히 있어.
야, 넌 왜 자꾸 제작진이랑 얘기해? 우리랑 얘기를 해.
야,
아, 태호 형이 자꾸 나한테 빵!
아 뭐야 여기가.
해운대 앞바다야!
야, 야, 너는 녹화를 여기 사람들하고 해, 저쪽 사람하고 해 녹화를.
나한테 빵! 빵! 이러고.
여기 녹화를 해.
야, 너 진짜, 너도 진짜.
아 열받잖아. 나보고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야, 우리는, 우리는 그냥 편하게 하면 돼. 여기서 분량이 또
야,
여기 아, 그만 좀!
같은데. 아이, 되게 많아, 여기.
자메이카 먹방.
있어봐.
야, 우리 먹방 재밌게
그래.
자메이카 먹방.
먹방.